안녕하세요. 농지오케이 윤승입니다. 오늘도 농지 투자와 관련한 상식을 전해드리고자 어, 이렇게 여러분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어, 오늘 할 이야기는 칠월부터 농지은행의 위탁 농지는 어, 예외 없이 공고를 해서 하고, 또 농지은행 관리원을 통해서 농지 이용 실태 조사 등을 해, 한다고 합니다. 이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미리부터 준비를 하자 하는 뜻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론 이거에 대한 세부적인 내용들, 또 시행하면서의 관계 이런 것들은 그때그때 하더라도 일단 지금 나온 것, 그동안의 관행 이런 걸로 보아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농지를 소유하고 있으나 자경을 하지 못하는 경우에 농지의 임대나 보유관리에 더 신경을 쓰고 관리해야 해야 할 그러한 처지에 당, 닥쳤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은 자경을 하지 못하는 경우에 농지은행에 위탁을 하고 농지를 소유 관리할 수 있었으며, 또 농지은행에 위탁할 때에 내가 하고 있는 임대인, 임차인이 서로 같이 가가지고 농지 위탁과 수탁이 가능했었습니다. 근데 농지은행 수탁사업이 업무 처리 지침이 개정되면서 오는 칠월부터는 공사를 통해서 진행된 계약은 재계약과 일부 공고 생략 가능 사유에 해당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모든 신규 계약 시 공고를 통해서만 신청을 받은 뒤에 임차인을 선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임차인을 선정하는 그 순위는 공고를 그러니까 통해서만 하는 거예요. 개인적으로는 못하고, 이렇게 임차인을 공고를 해놓고 나면 임차인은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일반 농민 등 여기 아니라, 자, 청년 후계 농업이 일 순위입니다. 그 다음에 이공삼공 세대 이 순위, 후계 농업인이 삼 순위, 귀농인이 사 순위, 일반 농업인이 오 순위, 그 다음에 우리가 소위 말하는 우리끼리 한 임차인이 간다 그러면 그때 육 순위가 되겠죠. 그래서 어, 정말 지금까지 뭐 같이 농사를 짓고 동고동락하시던 분과 같이 할 수가 없습니다. 올 칠월 달부터는. 예, 그래서 이렇게 바뀌었다는 거. 예, 에, 이천십칠 년인가까지도 이렇게 됐었어요. 그러다가 이건 너무 가혹하고 또 임차인 선정하는 데에서 문제가 좀 있다 해서 그동안에는 임차인을 소유자하고 같이 가서 하면 해줬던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만 이제 공고를 생략하고 할 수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어떤 거냐면 사용대 위탁자가 사용차인을 지정하는 경우, 요거는 친족관계를 말해요. 친족관계. 예. 직계 존 비속관계에서만 가능한 겁니다. 그 다음에 시설하우스 설치 등의 사유로 인해서 기존 임차인의 영농 연수성을 보장할 필요가 있는 경우에, 그 다음에 기존 임차인의 경작 농지가 임차 예정 농지와 연접한 경우에, 그 다음에 친환경 인증 임차인이 친환경 단지 내 농지를 임차하고 있는 경우에, 이 인 이상 공유하는 농지를 위탁 신청 당시에 공유자 일 인이 임대하는 경우, 그러니까 공유자가 이런 경우에는 그 아까 얘기한 공고를 안 하고 예, 이 기존에 이런 사람들이 할 수 있다, 이런 예외 사유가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좀 바뀌어 간다 하는 얘기를 드리고, 그동안은 이런 거 상관없이 임차인과 임대인이 같이 예, 신청을 하면 그 임차인과 임대인이 할 수 있도록 위탁 수탁을 한꺼번에 봐줬었거든요. 그래서 농지은행 이번 조치로 인해서 임대수탁 농지를 공고 물량이 늘어남과 동시에 청년 농민에게 농지를 우선 지원할 수 있게 하고자 해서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청년 농민의 기반 확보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기대감을 가지고 있다 합니다. 그리고 청년 농민들이 안정적인 영농 기반 마련을 위해서 농지은행의 비축 농지 임대나 장기 임대 농지 이런 지원 효과를 달성하고자 하는 것이고, 자경하지 못하는 농지 소유자들은 농지은행에 위탁을 할 경우 임차인을 임의로 선정할 수 없어서 많은 혼란이 처음에는 있을 것입니다. 예, 그래서 그런 부분 한번 미리 말씀드리고, 이번 농지법 시행령과 시행규칙의 개정안은 입법 예고로 마쳤고, 그 다음에 이달 말경에 국무회의에서 의결 공포 시행될 것이며, 아, 앞으로 이런 것들이 좀 바뀌어 나오면서 그 대응을 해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대체적으로 농지의 취득과 사후관리에 있어서 자격조건이나 경작사항 등을 강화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번에 개정 시행되는 법령과 지침이 이 두 사항 가지고 농지 소유자 및 경작 사람들이 어떻게 대응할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재촌 작용하는 사람들은 아무런 영향 없어요. 오히려 당분간 투자 기회가 열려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농업인이라면 아무런 영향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작용을 하고 있는 사람이라고 그러면 이 사람들 역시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예, 농지 취득에서도 심사 강화 대상이 아니고 농지 대상 신고는 작용을 하니 별 문제가 없고, 실태조사에서도 오 년까지만 이용 실태조사를 하는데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문제될 것이 전혀 없습니다. 예, 그래서 농지은행 위탁은 상관이 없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분들 역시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재촌작용이나 작용을 하고 있는 분들, 소위 말해 농업인들은 아무런 문제가 없다. 예, 아무런 문제가 없다. 문제는 재촌작용을 못하고 있는 소유자들이에요. 예, 새로이 농지를 취득하려는 경우, 이런 경우에 작용을 못하는 소유자와 농지 관리에 대해서, 자, 농지를 전부 위탁한 농지 소유자는 추가로 농지를 취득할 수가 없습니다. 예, 이건 농지법에 나와 있는 거고요. 농지 대장에는 직접 또는 임차인이 농지 소재지에 등록하면 된다고 말씀드렸고, 예, 임대차 계약서를 가지고 가서 하면 된다. 그 다음에 상속이나 농지법에서 임대차가 허용된 경우에는 사인 간의 임대차가 허용되기는 합니다. 그러나 이왕이면 농지은행을 통해서 관리를 하셔라. 임대차를 하셔가지고. 왜냐하면 다만 지금처럼 임차인을 내가 정할 수 없어요. 이렇게 되니까 농지은행에서 공고해서 임대차 계약을 하게 되니까 현재 임차인과 임대차를 존속하고 싶다면 지금 빨리 서둘러서 칠월 안에, 그러니까 유월 달까지 농지은행에서 위탁과 수탁 그 계약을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 놓으셔야지만 아, 지금 원하는 그분들하고 할 수 있지, 그렇지 않으면 못하니까 그렇게 하시라 하는 얘기고, 에, 농지를 휴경을 하거나 타용도로 사용하는 경우에는 최대한 빠른 사-, 시일 내에 원상회복하셔라. 농사를 짓거나 아니면 농지은행 위탁을 해야 하니까 그렇다. 농지 휴경이나 불법 사용한다면 일제조사를 해서 처분명 등등 처벌을 받게 되니까 그 또한 마찬가지다. 그래서 했고, 이십이 년 이월 십팔일자로 농어촌공사의 농지은행관리원이라는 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농지의 이용 실태 조사에 대해서는 행정기관에서 도, 조사를 할 것이고 농어촌공사에서도 농지 이용 실태를 조사하는 이러한 농지관리원이라는 전담 조직이 만들어져서 운영된다. 그 업무는 다음과 같다. 농지정보 수집 분석을 했고 구축하고 농지종합정보를 행정기관에도 제공하는 거에 농어촌공사에 있지만, 그 다음에 농지, 농지 상시조사 관리 체계를 구축해서 지금 현재 그 이 농지조사원들을 채용하고 있습니다. 행정기관에서 한두 명 정도씩, 그 다음에 농어촌공사에서도 각 지소마다 몇 명씩 이렇게 지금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하는 일은 농지 취득 소유 실태 조사를 하는데 관내 거주자, 농업법인, 국공유지, 아까 말씀드렸던 그 얘기예요. 그 다음에 농지 이용 현황을 조사를 하는 거예요. 뭘 하고 있는지. 그 다음에 농업진흥지역의 유휴농지를 실태를 조사를 하게 되고, 지자체 교육이나 농지관리 전문성을 강화하고 창업농의 은퇴농까지도 지원하는 사업을 농지관리원이라는 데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체계적으로 이제 그 전 필지에 대해서 조사를 해서 관리를 하게 되고, 이것이 행정기관과 공유가 되면서 예, 처분할 건 처분하고 처분 명령 내릴 건 내리고 또 뭐 조치할 것들을 관계법에 의해 조치하게 되니까 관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제가 뭐 말씀드릴 건 두 가지예요. 강화됐다. 그 다음에 농지 관리 이용 실태 조사를 하면, 아, 농지은행에 위탁을 하는 것이 칠월서부터는 내 마음대로 하지는 못한다. 농지은행에 맡기면 거기에서 임차인을 선정하게 돼 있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어, 지금 내가 잘 아는 사람하고 하고 있다면, 또 그렇게 하고 싶다면 유월 달까지 빨리 농지은행에 에, 농지를 위탁하고 수탁하는 그 계약을 마치셔라 하는 얘기예요. 어쨌든 전체적으로 이제 얼렁뚱땅 농지를 가지고 뭐 투자를 하거나 소유 보유하려고 그런다. 그거는 어려워졌으니까 관리를 잘 하시라. 자, 이제 보는 눈이 많아졌고 처벌에 대한 강화도 되었고 이렇게 됐으니까 잘 하시자 그런 얘기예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재촌작용하거나 여기는 양도세까지 포함된 거고요. 그 다음에 자경하라는 이런 농업인들, 재촌작용, 자경하는 이런 농업인들은 전혀 영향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조금씩 있겠지만은 크게 없습니다. 이분들은 그게 없는 거고, 에, 지금 임대를 주고 있거나 자경을 못하고 있어서 임대를 주고 있거나 뭐 이렇게 하고 있는 경우, 또는 휴경을 하고 있는 경우, 불법으로 다른 용도로 사용하고 있는 경우에는 불법 행위는 원상복구해서 농지로 사용하시고, 휴경을 하고 있는 경우에는 농지로 사용하시고, 그 다음에 사인 간의 임대차를 하든 뭐 임대차를 하고 있는 경우에는 가급적 임대차를 하는 경우는 사인 간 임대차가 허용된 상속농지 일만 제곱미터 미만의 상속농지라 하더라도 농지은행을 통해서 관리를 하는 것이 훨씬 나은 방법이니까 그렇게 하시라. 다만 칠월부터는 내가 원하는 임차인하고 위탁과 수탁이 안 되니까 안 되고 그 아까 얘기한 청년 농업인 또 어 뭐죠? 청년 후계 농업인, 이공삼공 세대 후계 농업인, 귀농인 이런 순서로 농지은행에서 공고를 통해서 어, 임차인을 선정하게 되어 있으니까 어, 내가 원하는 임차인하고 하려고 그런다고 그러면 어, 올해 안에 아, 유월 달 안에 빨리 가서 위탁과 수탁 계약을 하시면서 관리를 하셔라. 또 한 번 하게 되면은 여기 나오지만은 공고를 생략하는 사유가 나와요. 사용대차 위에자 있고 시설하우스인 경우 기존 임차인이 있고 그 다음에 기존 임차인의 경작농지, 예정농지 연접한 경우, 기존 임차인의 경작농지가 연접하여 있는 경우, 뭐 또 친환경 단지에 있는 경우, 이런 경우는 에, 위탁이 생략이 되긴 하지만은 야, 요 조건에 들기가 그렇게 쉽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웬만하면 웬만하면은 유월 달 안에 농지은행에 가서 현 임차인하고 하시면서 관리를 하시라. 어쨌든 전반적으로 농지 취득, 농지의 이용 관리 이런 면에서 아, 그 조사도 강화됐고 처벌 조항도 강화됐고 이렇게 됐으니까 에, 이제는 재촌자경 아니면 자경을 가급적 하시고 그렇지 못하면 농지은행에 관리를 해야 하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셔야 돼요. 다만 농지은행의 위탁은 모든 농지가 되는 게 아니라 농업진흥지역은 당연히 가능하고요. 농업진흥지역 밖의 농지 중에 소규모 농지는 농지은행에서 위탁을 안 받아주니까 그 또한 관리가 쉽지 않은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염두에 두고 종합적으로 해주시고, 앞으로 농지 투자에 대해서 농지 투자를 하실 생각이라면 취득에서부터 처분까지 전체적인 망라에서 농지의 그 정석적인 투자에 대해서 이해를 완전히 하시고 나서 그런 다음에 천천히 투자하셔도 충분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하시면서 변칙 너무 좋아하시지 마시고 정석적인 투자를 하겠다 하는 생각으로 하면서 또 돈 되는 농지에 투자하셔서 돈도 많이 버시고 수익도 많이 올리시고 그렇게 해서 모두 다 부자로 잘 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